네, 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지금은 여러분들이 어, 지난 영상에서 보셨던 분들은 기억을 하실 거예요. 어떤 분이시냐? 그 도원결의를 해가지고 나 빼고 다 망해라. 결과적으로 이제 어, 신청하신 본인이 망하셨던 그 전설의 흐행님이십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다시 한번 저한테 맡기시게 되었는데요. 어, 저번에 컨텐츠를 맡겨보니까 가장 처음에 하는 사람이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저부터 좀 해주세요 라고 흐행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 그 이후로 제 거는 그때 이후로 많은 도전했지만 전부 실패했고 현재 전설 이중복에 천장이 십사 다시 십오입니다. 어, 신화 도전을 하시려고 하시나 어, 사연이 조금 있으십니다. 그때도 보셨다시피 상당히 캐릭터가 좋으세요. 상당히 캐릭터가 좋으시고 마력법 수령을 좀 빨리 배우셔야 될 것 같고, 어, 한 번에 도전 탈 것, 어, 저 신화 도전하게 생겼는 어, 전설이고요. 아이템 수집은 육십 퍼센트, 무기 영상은 전설, 깔끔하시죠? 각인은 반모뎀에다가 명중 사 단계 진행하고, 진행하시고 있으십니다. 업적을 보시게 되면 십사 전설 탈권. 그럼 여섯 개요? 어, 저번에도 놀랍기 그지 없었지만 여전히 그렇게 하더라도 운이 좋으시다. 전설이 여섯 개나 나오셨기 때문에. 네, 오늘 해서 일 다이아요. 어, 첫 번째로 하겠다. 일 다이아. 일 다이아는 처음 보네요. 재물은 가름 목걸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강화인가요? 어, 이거 아주 중요하죠. 반모뎀의 컬렉이기 때문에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도안을 제물로 먼저 바칠게요. 방어 도안 제물 시원하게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안드바리 방어 도안 역시나 깔끔하게 제물이 되어줬어요. 저거는 괜히 성공하면 기분만 더 나쁩니다. 이게 오 강이 되면 반모뎀이 무려 삼 퍼센트가 올라가요. 아주 좋습니다. 가겠습니다. 가름! 번쩍하고 사라졌는 이유가 뭐냐? 전설이 잘 될 거다. 하하, 날라간 김에 이것도 한번 찔러보고 싶긴 한데, 네, 본주님. 어, <laughs> 아바타! 아바타, 아바타가 어마무시합니다. 여러분들. 가시죠. 우리 본주님의 전설 아바타. 가시죠. 네, 탈 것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탈 것이 여러분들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 여기서 중복이 나오고 우편에서 하나가 나오면 뭐다? 신화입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과금의 흔적들이 보입니다. 가시죠. 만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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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전설이 뜨면 신화도전까지도 갈 수 있어요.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신화까지 보여드리고 싶어요. 가시죠. 어, 사실상 이제 어, 멋진 도전 우리 시청자분들이 전부 다 기억을 할 겁니다. 어, 마지막 마지막 일발역전으로 제가 여기서 우리 사슴이랑 꽃사슴이랑 그 다음에 소고기 우리 본주님에게 꼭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마지막 열다섯 번입니다. 아우둠라 꽃사슴 가시죠. 과연 어떤 아이가 나올지. 일 다이아 있습니다. 일 다이아. 우리 본주님 신화도전에 한 번 더 다가가셨다. 이야, 이제 얼마 남지 않으셨습니다. 신화도전 어, 한 방에 되실 것 같네요. 네, 중복으로 나오셔가지고 이제 신화도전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이어서 이제 본주님이 어, 재물이 되었으면 하면 바랬던 친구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과연 재물이 될 것인가 아니면 같은 길을 걸어갈 것인가. 네, 열사풍의 건방패. 야, 디펜더분들이 진짜 드물긴 한데, 브로크, 브로크의 알브 세계수 장갑, 그리고 선열 칠 강 칠 강 서름의 완장으로 칠 강 칠 강 칠 강 완성을 하셨습니다. 와, 뭐야, 겨울의 반지. 겨울의 반지 팔 강 뭡니까? 공격력 십일 올라가시네요. 어, 용가죽까지 있으시고, 우리 본주님은 아바타, 전설, 탈것, 전설. 이야, 제가 보기에는 조금 많이 가져가실 것 같긴 한데, 마지막에 무기영상이 하이라이트. 업적은 전설 아바타 열다섯 번. 열다섯 번. 이분도 운이 좋으시네. 와, 열다섯 번에 지금 하나 우편으로 받아도 다섯 개, 세 번에 한 번 성공했네. 아바타도 다섯 개. 세 번이든 어, 네 번에 한 번 성공. 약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금상자부터 가겠습니다. 금상자. 가름 같은 경우에는 딱히 땡기는 것들이 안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뭐다? 발두르부터는 장신구 도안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돈이 될 수밖에 없지요. 그 방어 세트를 맞추시는 와중이시기 때문에 또 큰 도움이 됩니다. 발두르 금상자 투.
네, 장신구 도안이 나올 법했지만 사실상 메인은 저게 아니지요. 파프니의 금상자 쓱 열 개. 네, 지금 마지막에 아우둠라까지 여기서 이왕 이렇게 된 김에 다 실패했고요. 어, 본주님 걱정하지 마세요. 뭐냐, 중요한 것은 메인은 가시죠. 과연 몇 개의 전설이 나오게 될 것인가. 그리고 무기 영상이 나오게 되면 정말 대박입니다. 첫 번째의 전설 아바타 컬렉까지 짝수가 됩니다. 중요해요. 디펜더에게 힘주세요. 아바타. 네, 아바타의 도전이었고요. 지금 우리 어, 흐행님의 도전까지 합치게 되면 무려 지금 세 번째가 실패가 되는 겁니다. 확률이 올라올 대로 올라왔어요. 두 번째 전설 탈것 갑니다. 이야, 이 승부 꼭 한 분은 가져갔으면 좋겠는데 제발! 왔다. 야, 이거는 와버렸네요. 본주님, 이거는 붙어, 이미 붙어있다. 거기다가 디펜더 네 개다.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마지막까지 포기하면 안 됩니다. 마지막에 이기는 사람이 진정한 승리자예요. 전설. 어, 무기영상은 진짜 커요. 이번 한 번만 성공하면 우리 정말 즐겁게 하실 수 있으십니다. 디펜더예요. 제발 주세요! 아! 네, 두 분 다 너무 죄송하고요. 다음에는 꼭 잘 나오실 겁니다. 우리 제합상권에서 꼭 나오실 거예요.